펩시가 어느 날 필리핀의 대형 마케팅 프로젝트를 펼칩니다. 펩시 4개 제품 병뚜껑에다가 그 0001부터 999까지의 숫자를 넣고 매일 밤 TV에서 당첨번호를 발표를 해요. 그때 당시 환율로 100페소가 약 4달러 정도였는데 100페소에서 100만 페소까지 병뚜껑에 이렇게 배분이 된 거예요. 1992년 2월부터 이 프로젝트가 시작이 됐는데 이것 때문에 필리핀 시장 점유율이 4%에서 25%까지 상승하는 쾌거를 달성합니다. 그런데 이 일이 터진 게 5월 25일이에요. 1등 당첨번호가 349라고 발표가 난 날이었는데 그 개수가 무려 80만 개였던 거죠. 이 공장 실수로 잘못 인쇄된 건데 당연히 사람들은 당첨금 받으려고 펩시로 모여들었고요. 펩시는 사과의 의미로 미안하다고, 이게 실수라고 그 병뚜껑 가진 사람들한테 이제 500페소씩 지급을 하게 된 거예요. 근데 사람들은 여기서 그치질 않고 349 얼라이언스를 만들어서 시위를 하게 되고요. 약 22,000명이 법적 조치를 취하게 됩니다. 결국 뭐 주거니 받거니 뭐 수차례 항소 끝에 펩시는 당첨금을 지불할 책임이 없다로 판결을 받고 이 사건은 마무리가 돼요. 근데 또 비슷한 시기에 그 펩시 해리어 전투기 사건도 있었죠. 자, 뭐 아무튼 필리핀을 잠식할 수 있었던 절호의 찬스를 이렇게 날려버리고 코카콜라에게 1위를 내준 채 지금까지 2위로 남아있게 됩니다. 이처럼 펩시는 점유율을 높이기 위해서 지금도 과거와 비슷한 공격적인 마케팅을 고수하고 있고요. 역시나 사람들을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수십 년이 지났어도 이 점유율 높이는 게 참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. 이 반면에 코카콜라의 마케팅은 펩시와는 조금 상반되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. 펩시가 왜 그러고 있어? 우리 세계로 와서 함께해 라고 말하고 있다면 코카콜라는 거기 그냥 있어. 내가 너희 세계로 들어갈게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코카콜라와 펩시의 맛이 다른 이유는 꼭 미각의 문제만은 아닌 것 같아요. 물론 개인 취향이 있기 때문에 어느 쪽이 더 좋다라고 단언할 수는 없습니다만 필리핀 점유율에 있어서만큼은 코카콜라가 65%인 이유가 이 미각적인 맛보다도 우리라는 세계에서 공동체를 강조하고 개인보다는 화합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필리핀 문화에 깊숙이 들어가서 함께하는 모습이 코카콜라의 맛을 더 좋다고 느끼게 하는 것 아닐까요?